7년차 뷰티 모델 엑소의 더 착한 마음 라이브 시작합니다. 시작할까요? 시작할까요?
자, 문제.
정답! 물병?
정답!
땡.
정답!
땡.
이거? 더 착한 마음?
정답.
정답!
자, 다음 선물이거든요. 열어보세요. 지금 여기서 증정이니까 열어보세요.
어려워. 와, 뭐야?
거짓말 다
이게 선물이에요? 우리가 광고 모델인 네이처리퍼블릭 더 착한 마음 토너를 매일 사용하시나요?
예, 그렇습니다.
더 자신있게 네! 이렇게 얘기해주세요. 네! <laughs> 매일 밤 사용합니까?
네.
확실합니까?
확실합니다.
와.
신나니까.
정말 순하고 부드럽고.
지금 맨날 사용하고 있는데 되게 좋더라고요.
근데 피부가 많이 좋아졌어요, 최근에.
그러니까.
전 일단 지금 나온 지 얼마 안 되는데 반통 이상 썼거든요.
반통이나.
야, 다 토해내, 다 토해내.
아, 진짜 안 쓰세요?
아, 근데 사실은 제가 이거를 팩으로 여기 솜을 딱 적셔가지고 밤에 아, 오늘 좀 약간 민감하다. 그럼 딱 자는 거예요, 그냥.
어떻게 쓰는 거냐면 이거를 얼굴에 진정대라, 진정대라.
자, 두 번째 시간.
우와! 우와.
오늘도 내가 쓴 건데?
그렇습니다. 바로 소영이 오늘도 쓴 그 제품. 더 착한 마음. 너무 착해요. 정말 너무 착해서 뭐죠?
자, 토너는요.
히알루론산.
히알루손산, 히알루손상, 휘말리소서.
히알루론산.
뭐야? 여러분들 이 제품의 휘말리소서.
휘말리소서. 여러분들, 과연 이 토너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볼까요? 함께 보시죠. 레디 큐.
난 심플하게 쓱.
저는 이렇게 듬뿍 적셔서.
자.
와. 난 과감하게 찹찹.
아니지. 톡톡. 아니라니까. 톡톡톡.
알았어.
그래.
그럼 난 민감하니까 토닥토닥.
이거 뭐야 이거?
아니 이거 어디서 또 이런 건 배운 거예요?
적당히.
토닥토닥.
아유.
네, 그래서 이 제품은요, 용량도 착해, 성분도 착해, 이름도 착해. 꼭 저 같지 않습니까?
오케이, 컷!
혼자 해, 혼자 해, 혼자 해.
이건 우리 마음이에요.
마음을 닮아 마음을 담아 더 착한 마음 토너.